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언더월드라는 모바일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의 가장 첫 번째 관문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바로 이 광산을 오픈하는 거죠. 그런데 이 필요 거주민인 광산 채굴 적성을 가진 좀비를 찾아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저도 열심히 반복한 끝에 광산 채굴 적성을 가진 좀비를 하나 발견을 했습니다. 요거를 바로 추가를 시켜주고 바로 입주 가보도록 하죠. 요렇게 너도 입주 좋았어. 요렇게 해준 다음에 광산을 열려고 하는데 요거 한 개 부족하구만. 좋아, 전등 하나 구하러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폐공장 일 구역. 여기서 이제 공략을 알아냈습니다. 무조건 적을 먼저 잡으면은 장땡. 적을 빨리 잡는 게 왁 공략법입니다. 공격, 공격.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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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을 모두 잡게 되면은 문이 열리고 방사능 오염이 정화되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이제 프리하게 파밍을 해주시면 되죠. 요렇게. 좋아, 전등 나와라, 전등. 공격 delay 감소. 어, 좋아. 유도미사일하고 공격 delay 감소 하나 더. 바로 다음으로 가서 공격, 공격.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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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지금 유도미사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무빙하면서 잡아버리고 요 녀석까지 잡아버리면은 바로 또 열리면서 다시 또 프리 파밍. 요렇게. 전등이 빨리 나와줘야 되는데 과연 무기상자에서는 독미사일. 와, 독미사일도 좋죠. 독미사일을 얻게 되면은 그냥 한 대씩만 때리고 다녀도 다 잡아버리기 때문에 스테이지 클리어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여기 요렇게 한 대씩 톡톡. 왜 공격 안 해? 오케이, 요렇게. 여기도 한 마리 있구나. 요렇게까지 해버리면은 뭐야, 한 마리 더 있어? 오, 여기 있구만. 요거까지 요렇게 잡아버리면서 클리어. 와, 여기 엄청 넓어. 여기서 전등 하나는 나오겠지. 요렇게. 오, 좋아 좋아. 큐브 하나 득템.
아, 전등 아, 하나도 안 나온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뭐야. 좋아, 여기서 이렇게 끝. 전등 아, 안 나왔습니다. 그래도 큐브를 하나 건졌기 때문에 이건 이득이죠. 바로 방공호 입성해주고 이 녀석 알피 회복한 다음에 바로 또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또 새로운 좀비 등장했고, 여기서 평평 평평 아 평평 요렇게 잡아버리고. 좋아, 이제 전등만 나오면 되는데, 아, 괜히 다 팔아버렸네. 전등 전등 전등. 오, 나이스! 전구 나왔습니다. 끝났다, 끝났어. 요거 전구 나왔으니까 그냥 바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죠. 아, 나이스하다. 전구 얻었으니까 바로 광산 해방해 보도록 하죠. 잠금 해제 요렇게. 자, 과연 광산에서는 무얼 할까? N코인 생산할 거주민 선택. N코인? 설마 광산 특성을 가진 사람만 할 수 있나? 적성을 보면은 광산 채굴 특성 요거를 요렇게 넣어주면 이건 뭐야? N코인 플러스 팔십? 아, N코인 생산량 정보. 행복도 N코인 보너스 십칠에다가 능력치 육십, N 레벨 N코인 보너스 플러스 삼 해서 플러스 팔십씩 버는 것 같죠? 좋아, 광산을 오픈하게 되면은 바로 두 번째 스테이지를 갈 수가 있죠. 여기, 와, 여기는 이천 골드를 내야지 갈 수 있구만. 좋아, 요거 내버리고 폐공장 이 구역. 아, 여기 기대된다. 여기서는 버섯을 또 캘 수 있는 버섯 채집꾼이 나오나 여기서는? 좋아, 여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바로 또 이 친구, 강력한 친구 데리고 한번 가보도록 하죠. 빠르게 빠르게. 퓨웅 퓨웅. 와, 여기 왜 이렇게 많아 시작부터. 어? 아니요? 퓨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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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퓨웅. 무기, 무기 빨리 먹고 빨리 잡아야겠다. 오케이, 독미사일 좋지. 독미사일 먹고 요렇게 한 대씩 때리면서 요것도 슬로우 미사일. 퓨.
뭐야, 또 어딨어? 여기 있구만. 여러 개까지 잡아버리면서 클리어. 좋아, 좋아, 좋아. 와, 확실히 여기는 처음부터 맵이 굉장히 넓은데요. 좋아, 다음 한번 가보도록 하죠. 펑, 펑. 가스도 먹어주고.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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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통. 아, 벌써 체력이 달기 시작했는데. 가스 하나 더 먹어주고. 뭐, 통. 왜 <gasps> 이렇게 많아? 잠깐만, 여기 확실히 스케일이 좀 다른데요? 적들이 너무 많은데? 펑, 펑, 펑. 이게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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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여기까지 잡으면은 또 어딨어? 여기 있구만. 아, 좋아, 좋아. 아, 체력이 많이 깎여버렸습니다. 이거 끝까지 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뽕뽕, 뽕. 자, 무기가 좋은 거가 나와줘야 되는데, 오, 이 정도면 나쁘지 않지. 유도미사일. 아, 이거 체력이 없어서, 아, 조금 힘들겠는데. 쉴드까지. 좋아, 세 번째 바로 또 가보도록 하죠. 팡, 팡, 팡. 빨리 연료나 체력 같은 거 없나? 독미사일. 아, 없는 것 같죠. 아, 이거 조금 아쉬운데. 여기서 후퇴해보도록 하죠. 아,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이렇게 돌아오면서 이백사십칠 원에 괜찮은 거는 뭐 딱히 없네요. 네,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